안녕하세요, 김땅콩입니다. 오늘 다룰 영상은 게임 플레이 영상이 아닌 올해 1분기에 나온 MMORPG 아키에이지워와 프라시아 전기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아키에이지워인데요. 이렇게 트레일러 영상을 보게 되면 공성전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는데 아직까지 공성전 컨텐츠는 업데이트가 되지 않았습니다. 이런 식의 공성전이나 지금 영상에 보시면 배를 타고 출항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트레일러 영상과 인게임의 영상은 많이 다릅니다. 지금 보시는 이 영상이 아키에이지의 바다 컨텐츠의 영상입니다. 트레일러에서 보셨던 그 영상과는 달리 굉장히 허접하죠. 그렇기 때문에 현재 이 바다 컨텐츠 굉장히 욕을 많이 먹고 있는 상태입니다. 가뜩이나 리니지 like BM이라고 욕을 많이 먹었는데 기대하던 해상전마저도 이런 식이면 다른 게임에 비해 아키에이지 워만의 강점이 없다는 게 보여집니다. 그냥 흔한 리니지 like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닙니다. 현재까지는 그렇습니다. 두 번째로는 3월 30일에 오픈한 프라시아 전기입니다. 이렇게 프라시아 전기의 영상을 보시면 뭔가 컨텐츠가 엄청 많죠. 총 21개의 영지를 두고 영지전을 진행하면서 각종 퀘스트나 PVP, PVE 그 이외에 굉장히 많은 컨텐츠를 제공을 하고 있는데요. 프라시아 전기 같은 경우는 리니지 like 게임인데 비해 굉장히 해야 할 컨텐츠들이 많습니다.
파도 모든 것을 하나로 긴 공간에서는 심연의 힘을 제대로 활용할 검은 칼을 만들어 이 검은 칼에다가 시로 심연의 사냥
그만큼 기존의 리니지 like식의 간단한 게임 플레이에 익숙해진 유저들은 프라시아 전기를 진행하는 데 있어 초반 부분에 굉장히 큰 어려움을 느꼈다고 생각합니다.
심연의 공간들이 심연 강력한 장비에도 심연수는 다양한 기능을 있습니다.
컨텐츠가 많다는 거는 어떤 유저한테는 좋은 느낌을 줄 수가 있고 또 어떤 유저에게는 부담감을 줄 수 있는 게 사실입니다.
활을 불러 검은 칼 영지에 장막이 펼쳐지면 지대의 광택과 치질 사냥터의 얼굴까지 광점 중앙에 달리는 검은 칼 사용으로 심연에 물든 땅을 검은 칼 본능이 모이면.
게임은 굉장히 잘 만들었어요. 하지만 지금 프라시아 전기가 욕을 먹고 있는 이유는 게임성의 문제가 아니라 과도한 리니지 like식의 BM 때문에 욕을 먹고 있습니다. 프라시아 전기 같은 경우는 제가 후원 코드까지 받았었는데 저를 후원해 주시는 분들도 몇 분 계셨어요. 하지만 도저히 제가 게임을 진행할 수가 없어가지고 현재는 아키에이지 워만 하고 있습니다. 프라시아 전기 같은 경우는 프로모션 BJ는 아니지만 referral BJ가 있죠. 하지만 아키에이지 워 같은 경우에는 후모라든가 referral BJ가 전혀 없습니다. 그게 이 게임만의 또 어떻게 보면 하나의 장점이라고 볼 수 있고요. 많은 유저분들이 프라시아 전기에 굉장히 많은 기대를 한 것인지 프라시아 전기가 그런 식으로 나오고 나서 아키에이지 워를 접고 프라시아 전기를 가신 분들이 프라시아 전기를 하루 이틀 정도 플레이를 하고 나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다시 아키에이지 워로 돌아왔습니다. 게임이 좀 어려운 것도 있었고 그냥 저처럼 본인 취향에 안 맞아서 오신 분들도 계시고 뭐 이유는 여러 가지겠죠. 쌀먹들도 사실 아키에이지는 쌀먹하기가 굉장히 쉽지만 프라시아 전기는 그렇지 않죠. 프라시아 전기가 오픈하고 나서 그 다음날에 아키에이지 서버가 완전히 터져버렸었습니다. 집 나갔던 사람들이 다시 다 돌아왔죠. 서버 다운을 5번을 했어요. 점검을 5번을 했다는 얘기죠. 그렇다고 해서 지금 아키에이지 워가 안심하고 있을 순 없죠. 왜냐하면 4월 27일에 나이트크로우라는 또 하나의 대형 MMORPG가 출시합니다. 물 들어왔을 때 노를 저으라고 아키에이지 워 운영진들은 제대로 운영을 해야 합니다. 지금 현재 상황은 하루에 한 번 점검은 기본이 됐죠. 이런 식으로 운영하다가는 유저들 전부 나이트 크로우에 뺏깁니다. 서버 점검, 긴급 점검, 어떠한 오류가 생겨서 그런 점검을 하는 건 좋다 이거예요. 그러면은 최소한 사료라든가 그래도 만족을 할 수 있는 어떤 보상을 제공을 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전혀 없이 그냥 배짱 장사를 하고 있습니다. 프라시아 전기가 예상보다 저조한 성적을 거둬서 그런지 아니라는 생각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지금 아키에이지 워를 하는 유저로서 매주 패키지 업데이트 같은 것만 할 게 아니라 유저 친화적인 그런 업데이트를 통해서 유저들이 이 게임에 좀 더 재미를 느낄 수 있게 앞으로 그러한 업데이트를 진행해 주시길 바랍니다. 물론 아직 오픈한 지 2주밖에 되지 않은 게임이라 너무 설레발치는 거일 수도 있죠. 그냥 제가 지금 재미있게 하고 있는 게임이 빨리 망하지 않길 바라는 마음에 오지랖을 부리는 겁니다. 사실 오늘 영상은 별 내용이 없었어요. 그냥 아키에이지 워하고 프라시아 전기를 비교를 하고 이 게임은 뭐가 더 좋다, 이 게임은 뭐가 더 좋다 이렇게 비교를 하려고 했는데 사실상 둘 다 데데지 리니지 like 게임이면은 달리 할 말이 없죠. 프라시아 전기 유저들도 그렇고 아키에이지워 유저들도 그렇고 현재 지금 나이트 크로우를 기대하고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나이트 크로우에 유저를 뺏기지 않기 위해서 각 게임들은 현재 바뀌어야 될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걸 제가 다 일일이 말을 할 수는 없지만 게임 회사들도 어느 정도 인지를 하고 있을 겁니다. 당장 리니지 like BM에서 벗어나라 이 말이 아니에요. 사실상 그거는 불가능하죠. 다만 좀 더 해자스럽게, 좀 더 유저 친화적으로 그런 식으로 바뀌길 바라는 마음에서 지금 이렇게 쓰잘데기 없는 영상을 찍고 있는 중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러분들에게 그다지 도움이 되는 영상은 아니었을 겁니다. 그냥 혼자 푸념하는 영상이에요. 그럼에도 시청해주신 분들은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기왕 보셨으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혹시나 구독을 안 하신 분들은 구독도 한번 눌러주시면 영상을 만드는데 굉장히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굉장히 감사합니다.